오늘입니다. 이거 보세요. 그때 고추가 큰다고 했는데 이만큼 컸네요. 자, 여기 초록색이 고추입니다. 음, 이제 칠월달을 앞두고 있는 시기인데, 우와, 이거 보세요. 노란, 흰색은, 흰색은 꽃, 꽃. 고추 모종이 이렇게 해서 컸습니다. 열심히 쑥쑥 크면 여름쯤에 자라서 추수가 요렇게 해서 요렇게 자랐어요. 옥수수, 수수수수, 옥수수. 뒷줄은 고추, 고추, 고추추. 이거는 방금 전에 딴 추추추추 고추. 추추추추 고추. 보세요. 이거는 연꽃잎이 아니라 토란이라고 합니다. 이파리가 참 크죠? 비가 와서 그런지 여기 물방울 맺힌 거 보세요. 저기 보여요? 여기도, 그리고 저기도. 이거는 토란이라고 합니다. 돼지감자가 아니나 봐요. 뿅! 들깻잎 따면서 방토 모종이 있어가지고 옮겨줬는데 요렇게 토토가 자라는데 이거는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토마토가 요만큼, 방토가 이렇게 자랐습니다. 방토. 여러분, 이것 보세요. 이거는 깻잎, 깻잎, 깻잎. 오, 많이 컸죠. 그때 뽑아가지고 하나씩 십 원 준다고 했는데 이만큼 자랐습니다. 깻잎은 고기 싸 먹을 때 아주 좋아요. 그리고 들깨가 생기면은 기름을 짜서 들기름을 만들죠. 자, 깻잎. 이것은 보너스 코스나, 코스모스입니다. 예쁘게 잘 펴있네요. 색이 참 곱네요. 얘는 원추리입니다. 어, 이거는 근처에서 처음 보는데요? 그리고 옆에서 계속 윙윙거리는데 이 친구도 보여드릴게요. 이 친구 열심히 지금 일하고 있습니다. 화면에 잡히지 않지만 꿀벌 친구가 지금 부지런히 움직이고 있어요. 여기 보세요. 오호! 호잇! 뭐하고 계시는 겁니까?
양파 잘라.
양파를 왜 자르죠?
고기 구워 먹으려고.
고기 꺼 먹으려고 합니까?
예.
오른쪽은 깻잎, 왼쪽은 추추추추 고추. 깻잎, 깻잎, 깻잎.
자, 여러분 지금 고기를 이 차 굽고 있습니다.
그래, 알았다고 하더라고. 엄마, 거기 갖다 먹어놓는다고. 응, 엄마. 야, 너는 좀 이따.
오, 이것 보세요.
그래야지.
응,
거기는 매운탕 있잖아, 가을에.
오늘의 저녁입니다. 거의.
미꾸라지가.